자, 이번 시간에는 합의 기호 시그마를 이용해서 이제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말 그대로 지금 선생님이 읽었듯이 뭐라고 읽는다고요? 네, 시그마라고 읽어요. 시그마는 합이란 뜻입니다. 합, 합한다. 영어의 sum의 S자에 그 S자에 로마자 문자를 따는 거죠. 자, 합이란 뜻이에요. 이제 시그마 나오면 합한다, 다 더한다 이런 뜻이죠. 기호 구성을 보면 시그마가 있고 요 아래는 임의의 어떤 이제 변수가 있어요. K가 1부터, 보통은 1부터인데 이제 꼭 1부터일 필요가 없죠. 뭐 2나 3이다, 뭐 100일 수도 있고, 시작하도 k 값이 시작이 1이다. 자, 1이라 정해지면 이제 그 위는 점점 증가해서 어디까지 갈 거냐면 보통 n까지 우리가 얘기를 하죠. 옆에는 일반항을 씁니다. AK. 자, AK라고 쓰자면 K가 지금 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변하는 변수에 따라서 여기 첨자를 이렇게 K라고, AN이라고 안 쓰고 AK라고 쓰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K가 1일 때는 A1이 되겠죠. A1. K가 2일 때는 A2가 되겠죠. A2. 얘네 둘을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얘네 둘을 계속해서 뭐 하는 거야? 더하는 거예요. K가 3이면 A3. 점점점 어디까지 갈까요? 끝번. 자, n이 될 때까지. K가 1부터 해서 n이 될 때까지. 그래서 A, N. 끝은 AN이 되겠죠. 이 전체의 합을, 이게 합을 1부터 n까지 올라가는 요 숫자 다 합을 이렇게 기호 시그마를 이용해서 씁니다. 자, 문제 1번을 보면 합의 기호 시그마를 써서 나타내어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 시그마 기호를 쓰려면 여기서 뭘 알아야 되냐면 세 가지를 알아야겠죠. 뭐냐면 시작, 시작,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끝. 그 다음에 요거 뭐죠? 일반항. 이걸 우리가 이용해서 풀면 되겠어요. 그럼 지금 1, 3, 5 이렇게 올라가는 요 수열의 일반항은 뭘까요? 1, 3, 5 홀수죠. 우리 이제 숙달된 사람들은 홀수의 일반항, 그러면 AN은 어떻게 되죠? 2n-1이라고 우리가 바로 쓸 수 있겠죠. 2n-1이 홀수, 1로 시작하는 홀수의 일반항이에요. 선생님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자, 첫째 항이 1이고 공차가 얼마? 2씩 올라가는, 그죠? 계속 2씩 증가하는. 그래서 우리 앞에서 했듯이 AN은 첫째 항 1 플러스 n-1d 등차 수열 일반항 구하는 식. 자, 2n 1에서 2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뭐 등차 수열 구하는 공식 AN 해도 되지만 그것보다는 우리는 좀 숙달됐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홀수들이 1부터 시작된 홀수는 2n-1이라고 바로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자, 일반항을 찾았고요. 자, 그러면 요건 당연히 첫 번째부터겠죠. 1을 넣었을 때, 그죠? n에다가 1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이죠. 그럼 도대체 이 25는 몇 번째 숫자냐 이거죠. 25는. 그러니까 이 값 2n-1이 25가 될 때가 언제냐? 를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2n은 이렇게 넘기면 26이고요. n은 2로 나누면 13이죠. 그러니까 얘는 13번째 숫자라는 거죠. n이 13일 때 나오는 숫자예요. 그러니까 1부터 13까지 변할 때에 다 더하면 얼마냐 이런 뜻이니까 요거를 우리가 시그마 기호로 바꾸면 시그마. 자, 여기 물론 여기 n이라는 것을 썼지만 보통은 k를 씁니다. 그래서 k로 쓸게요. k는 1부터, 자, 1부터 어디까지? 13, 13번째까지 더했다. 13개를 더한 거죠. 여기다 어떤 걸 쓰죠? 일반항을 쓰죠. 자, 일반항을 쓰는데 어떻게 일반항은 2n-1이지만 지금 k가 지금 변하고 있기 때문에 2k-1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근데 꼭 주의할 점은 여러분 이 시그마 기호를 쓸 때는 이 뒤에 있는 일반항이 덧셈 뺄셈을 연결되어 있을 경우 이렇게 괄호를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괄호가 없으면 이 시그마는 2k 해당되는 거지 마이너스 1은 상관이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그마 2k-1 이게 하나의 일반항 형태가 되면 이렇게 괄호를 묶어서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 k가 1이면 1 나오고 k가 2면 3 나오고 k가 3을 대입하면 601, 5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13을 대입하면 25가 나오고 13개, 첫 번째 것부터 13개의 합이다. 이렇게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내는 게 되는 것입니다. 자, 2번 문제는 아까 얘기했듯이 자, 이거를 볼까요? 이거는 일반항을 찾아야 되는데 일반항을 찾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거 1 곱하기 2에서 2, 2 곱하기 3은 6 이런 식으로 해서 3, 4, 12 이렇게 결론을 내리시면 안 돼요. 이거는 여기 그대로를 보고 있으면 여러분 보세요. 이게 몇 번째 항이죠? 첫 번째 항이죠. 여기 몇 번째 항이죠? 두 번째 항이죠. 이게 몇 번째 항이죠? 세 번째 항이죠. 아, 첫 번째 항일 때는 1 곱하기 2구나. 두 번째 항일 때는 2 곱하기 3이구나. 세 번째 항일 때는 3 곱하기 4구나. 이런 식으로 간다면 n번째 항은 뭐가 될까요? n번째. n번째. 자, n번째가 곧 an이죠. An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n, 그죠? 2일 때 2로 시작하고 3일 때 3이 돼 있으니까 n번째는 n 곱하기 n 플러스 1 이렇게 우리가 식을 쓸 수 있겠죠. 3, 4 이렇게 바로 다음 거를 곱하는 거니까 n, n 플러스 1. 자, 일반항이고요. 그럼 이게 이 맨 마지막은 몇 번째 걸까요? 네, 10이니까 12번째로 끝나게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첫 번째 것부터 12번째까지 다 파는 거예요. 자, 는 시그마 k는 어디서부터? 첫 번째부터 몇 번째까지? 12번째까지. 그리고 여기 뒤에 들어가 있는 식은 바로 이 일반항을 집어넣으면 되는데, 일반항이 지금 n에 관한 식이지만 실제로 시그마는 k에 관한 식으로 쓰기 때문에 뭐라고 써요? K 곱하기 k 플러스 1 이렇게 우리가 시그마 기호를 활용해서 이용해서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그마 기호는 합이란 뜻이다. 그래서 주어진 변수가 주어진 구간에서 변할 동안, 그렇죠? 자연수가 1, 2, 3, 4 올라가듯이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서 변할 동안 해당되는 것들을 다 더하는, 뒤에 있는 일반항을 다 더하는 그러한 기호다라는 거 명심하시고 2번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시그마를 썼는데 이걸 시그마를 쓰지 않는 합의 꼴로 나타내라. 아까 1번 문제와 정반대의 문제죠. 뭐 한번 해보자는 거죠. 그냥 여러분들을 연습해보라는 뜻이에요. 자, 3k-2 이게 일반항입니다. K가 1이면, 자, k가 1이면 얼마가 될까요? 그럼 여기다 1 넣어볼까요? 그럼 3 빼기 2죠? 그럼 첫 번째는 k가 1일 경우 1이 되고요. K가 2면, 자, 1부터 10까지니까 계속 올라가는 거야. K가 2면 2, 3은 6 빼기 2, 4가 되고, 또 3이면, K가 3이면 3, 3은 9 빼기 2, 7이 되죠. 그래서 점점점 맨 마지막에 10이 되면 끝나는 거죠. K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 5일 때 해서 10일 때 끝나는 거예요. 10일 때 그럼 얼마죠? 30 빼기 2니까 얼마예요? 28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합의 기호로, 시그마를 쓰지 않은 합의 꼴로 나타내면 이런 형태의 문제가 되겠죠. 자, 2번 보세요. 2번도요. 일단 1 대입하면 얼마죠? N이 변하고 있어요. N이. 아까는 K죠? 여기는 N이에요. 사실 이 변수는 여러분들이 문제 안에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K로 쓰면 되고요. 다른 기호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N이 1부터 10까지 현재 변하고 있어요. N이 1이면 얼마죠? 2에 1 빼기 1, 2의 0제곱. 그죠? 2의 0제곱. 뭐 사실 2의 0제곱은 1이죠. 그 다음에 n이 2면은 2의 1제곱. N이 3이면 3 빼기 1이니까 2의 제곱. 이런 식으로 쭉 더해져서 n이 10, 2에 10 빼기 1이니까 9제곱으로 끝나게 되겠죠.
요걸 좀 나중을 위해서 잘 뜯어보면 얘가 지금 무슨 수열이냐? 얘는 등비수열이죠. 그러니까 보면 등비수열 첫 번째 항이 얼마? 2의 0제곱인 1. 그리고 계속해서 2씩 곱하는 그런 수열이죠. 등비수열이고요. 시그마는 합이라고 읽는다면 사실 이거는 등비수열의 합이에요. 등비수열의 합. 여러분 등비수열의 합 기억납니까? SN은 R-1의 첫째 항 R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있죠. 이 등비수열 합의 공식이죠. 이 공식에다가 요것이 요런 형태가 나오면 이 공식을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등비수열의 합이란 뜻이니까 결국 이 공식, 등비수열 합을 구하는 이 공식에 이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중에 해당되는 문제가 나오면 풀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3번. 3번도 이번엔 m이 변하고 있어요. M이 1부터 n까지. 사실 위에 있는 n은 얼마인지 구체적인 숫자는 아니죠. M이 1부터이기 때문에 이게 쭉 증가해서 언젠가 n이 될 때까지 다 더하라는 뜻이에요. 더해볼까요? M이 1이면 얼마예요? 1의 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뭐 웬만하면 이걸 실제로 더해서 2라고 쓰지 말고 이런 그냥 1을 넣었을 때의 그 형태 그대로 써주는 게 좋습니다. M이 2면 2의 제곱 플러스 1, 그죠? M이 3이면 3의 제곱 플러스 1 이런 뜻이고, 결국 쭉 가다 보면 마지막에 M이 n까지 갔어요. 마지막에 n이죠. N을 대입하는 거야. N제곱 플러스 1 이렇게 합의 형태로 쓰면, 합의 꼴로 쓰면 이렇게 되겠죠. 뭐 참고로 이거 나중에 참고예요. 참고로 여기 요 얘네들 보니까 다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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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죠. 뭐냐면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점점점 n의 제곱, 제곱수들의 합이죠. 그리고 여기 n을 보면 n이 하나, 둘, 셋 쭉 가서 n 1까지, 1, 요 1까지 몇 개죠? n이 1이 n개죠. 1이 n개면 그냥 n이라고 쓰면 되겠죠. 1이 n개. 뭐 흔히 2가 3개 그러면 2 곱하기 3, 그죠? 3이 5개 그러면 3, 5, 15 이렇게 쓰잖아요. 1이 n개 그럼 1 곱하기 n. 그래서 요 1 전체를 그냥 n 하나로 쓸 수 있다 이거죠. 이런 거 할 줄 있어야겠죠? 나중에 또 요거는 나중에 공식이잖아요. 공식, 제곱의 합들 6분의 1로 시작하는 공식이 있죠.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미리 공부했으니까 다 아실 거예요.
4번 문제. 이번엔 J가 변하네요. J가 1부터 N까지. 자, J가 1이면 얼마죠? 1 곱하기 1 플러스 1, 2분의 1. J가 2면 2 곱하기 2 플러스 1, 3. 2 곱하기 3분의 1. 3이면 3 곱하기 4분의 1. 뭐 이렇게 되겠죠? 쭉 가서 마지막에 J가 N으로 끝나는 거야. 마지막에 N이니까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1로 이렇게 끝나게 되겠죠. 자, 이 문제는 뭐 일단은 합의 꼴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지만 중요한 점이 하나 있는데 뭐 뒤에 다시 강조할 일이 또 있겠지만 AB분의 1 이렇게 분모가 이렇게 곱해져 있는 것분의 1 이거는 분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B 빼기 A분의 1 이렇게 B에서 A를 뺀 다음에 A분의 1 빼기 B분의 1로 이렇게 분리할 수 있어요. 이걸 우리가 부분분수라고 얘기합니다. 부분분수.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지금 뭐 단적인 예를 요거 하나만 보면 1 곱하기 요거가 자 1 곱하기 2분의 1인데 이거는 이 앞에 있는 1을 A라고 생각하고 2를 B라고 생각해 보세요. B에서 A를 빼면 얼마입니까? B에서 A를 빼면 2에서 1 빼는 거니까 1이죠. 그러니까 B 빼기 1 부분 A분의 1이에요. 1분의 1 쓸 필요 없죠. 그리고 A분의 1, 그러니까 1분의 1 빼기 2분의 1 이렇게 나눠 쓸 수 있다 이거야. 이걸 왜 나눠 쓸 수 있는 걸 왜 하냐? 여러분 살짝 해보면 첫 번째가 1 빼기 1 빼기 2분의 1 이렇게 돼요. 이거 2 곱하기 3분의 1은 같은 방식으로 하면 2분의 1 빼기 3분의 1이 되죠. 쭉 가서 맨 마지막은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딱 보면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2분의 1 이렇게 없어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중간에 쫙 없어져요. 그래서 남는 게 앞에 거랑 맨 뒤에 거 이렇게 남게 됩니다. 뭐 정리하면 또 답이 되겠지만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아니니까 앞으로도 계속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분분수 이렇게 분모가 서로 곱해 있는 것분의 1은 뒤에서 앞에 거 뺀 것분의 1, 그 다음에 a분의 1, b분의 1 빼기로 연결하면 우리가 분리할 수 있다. 요거 여러분들 잘 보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3번 문제 볼게요.
3번. 3번은 시그마의 성질인데, 시그마는 합의 기호라고 했잖아요. 합의 기호이기 때문에 우리 합할 때 덧셈이라는 거는 순서를 바꿔서 더해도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빼기도 그렇고요. 곱하기도 그렇고, 뭐 앞에 우리가 기본 성질을 배웠으니까 그냥 해당되는 문제로만 풀어보겠습니다. 시그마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이렇게 전개할 수 있어요. 자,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한번 일단 전개하면 4ak 빼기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bk 이렇게 전개할 수 있고, 이 4는 시그마 앞으로 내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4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ak 마이너스 이건 그대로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bk. 그런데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ak는 문제에서 45라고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bk는 60이라고 주어져 있죠. 그러니까 요거 대신에 얼마 넣을 수 있다고요? 45. 요거 대신에는 60을 넣을 수 있는 거죠. 대신 대입만 하면 돼요. 4 곱하기 45 빼기 60. 4 곱하기 40 얼마죠? 180인가요? 그죠? 그러니까 빼기 60 하니까 답은 120 이렇게 되고요. 두 번째 문제도 똑같습니다. 근데 두 번째 문제 한번 해보면 시그마 이렇게 전개할 수 있고요. 세 개 다. 자, 특별히 이 맨 마지막 요거까지 전개하셔야 됩니다. 자, 전개보면 어떻게 되죠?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4ak인데 앞에랑 똑같죠? ak 냅두고 그 앞에다 4를 내보내고요. 는 좀 앞에다 쓸게요. 그 다음에 플러스 2bk인데 요거 시그마 전개하면서 2를 앞으로 내보내면 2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bk, 그 다음에 빼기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10 이렇게 되죠. 요거는 45고요. 요거는 60이라. 아까랑 똑같죠, 왼쪽 거랑. 근데 여러분 요거 아까 별표 쳤던 거, 이 맨 마지막 전개하는 거 요거, 예, 이게 무슨 뜻이에요? K가 1일 때도 10, K가 2일 때도 10. 자, K가 아무리 변해도 K가 1부터 15까지 증가하는데, 증가하는 동안 실제로 더해지는 것은 10을 더하는 거예요. 10을 계속해서 더하는 거죠. K가 1일 때도 10, 2일 때도 10, 3일 때도 10, 뭐 10을 계속 몇 개 더하는 거냐고? 15개 더하는 거예요. 10을 15개. 그래서 자, 요거는 뭐 4 곱하기 45고요.
이건 2 곱하기 60이고요. 그다음 여기는 15 곱하기 10 이렇게 되는 겁니다. 10이 15개를 더하게 되는 거죠. 10을 15개. 4 곱하기 45는 180이고요. 그 다음에 2 곱하기 60은 120이죠. 15 곱하기 10은 마이너스 150 이렇게 돼서 답은 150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AN과 SN과의 관계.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건 뭐죠? 일반항이고 요거는 합이죠. 합. 그러니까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 정확하게 말하면 SN을 알고 있을 때, SN, 합을 알고 있을 때 AN은 뭘까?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SN이라는 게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점점점 해서 AN까지 다 더한 걸 SN이라고 하죠. 이렇게 합시다. AN까지 더한 거. 그런데 내가 이 SN을 현재 알고 있어요. 얼마인지. 뭐 실제 문제에서 식으로 주어집니다. 여기서 보다시피 SN이 이렇게 된다. 이렇게 식으로 주어지죠. 그러니까 SN은 알고 있는 거야. 그때 우리가 이 AN을 어떻게 구할 거냐 이거지. AN 어떻게 구하면 되죠? 바로 이 앞에 있는 것을 없애주면 되죠. 이 앞에 이만큼 있는 게 바로 뭐냐면 SN-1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것부터 n-1번째 것까지 더한 SN-1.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 우리 알 수 있는 거는 바로 여기 두 번째 식이죠. AN은 이 별표 AN은 어떻게 한다? SN에서 SN-를 뺨으로써 우리가 n번째 거를 알 수 있다. 생각해봐. 10개 더했는데 10번째 게 알고 싶어. 그러면 9개까지 더한 걸 빼면 되겠지. 그러니까 마지막 걸 알고 싶으면 그 전에 것까지 더한 걸 빼버리면 된다. 뭐 그 얘기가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중요한 건 얘가 2부터 시작돼요. 왜냐하면 n이 1일 경우에는 그러니까 A1 첫 번째 항이죠. 그럼 S1에서 S0을 빼는 격이 돼요. S0. 근데 S0은 정의되지 않아요. 첫 번째부터 합이 존재하지 0번째 합 이런 건 존재하지 않으니까 요렇게 계산한 이 AN은 몇 번째부터 된다? 두 번째 항부터 된다. 이 일반항은 두 번째 항부터 해당된다. 그럼 첫 번째 항은요? A1은요? A1은 바로 뭐라고요? A1은 S1이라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 합까지 똑같다. 그죠? 너무 지극히 당연한 사실이잖아요. 어떤 수열이 있어. 그럼 첫 번째 항, A1이죠. 첫 번째 항까지 합이 S1이죠. 둘은 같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A1을 S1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네. 첫 번째 항은 첫 번째 합과 같다. 이런 얘기죠. 우리가 위에서 AN은 요거는 두 번째, A2부터는 요 식을 이용해서 풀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문제 4번으로 한번 요 얘기를 한번 이용해서 문제 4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을 주어졌어요. SN이 요런 식이에요. 그 첫째 항을 구하고 그 다음에 10번째 항을 구하라 이런 얘기죠. 10번째 항 어떻게 구할까? A10 어떻게 구한다고? S10에서 S9를 빼면 된다고. 다시 말해 10개를 합한 거에서 9개, 앞에 있는 9개를 합한 걸 빼면 10번째 한 개 남겠죠. 그런데 A1은 저런 방식으로 못 구한다고. 왜? A1은 그러면 어떻게 구해? A1은 S1에서 S0 빼야 되잖아요. S0은 정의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런 건 말할 수가 없어. 그래서 요렇게는 계산할 수가 없는 거야. A1은 이렇게 계산 못해요. 그래서 다시 얘기하지만 A1은 뭐라고 한다? A1은 첫 번째 합과 똑같다. 여러분 S1이 뭐예요? 여기다 1 넣으면 되죠. 여기다 1. 1. S1. 그럼 여기다 1 대입하면 되죠. 2 곱하기 3의 1제곱 마이너스 1 요거죠. 그래서 2, 3은 6 빼기 1, 5. 이게 S1이에요. 곧 S1이 A1이 되는 겁니다. 첫 번째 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열 번째 항은 어떻게 구하냐? 열 번째 항은 열 번째까지 합해서 아홉 번째 합을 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S10은 또 N자리에 10 넣으면 되죠. 2 곱하기 3의 10제곱 마이너스 1. 요게 S10이고 빼기 여기다 S9, N자리에 9를 넣으면 S9죠. 그래서 2 곱하기 3의 9제곱 마이너스 1, 이게 S9예요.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빼면 당연히 마이너스 1과 빼기 마이너스 1은 없어지고요. 자, 얘는 어떻게 빼냐? 우리가 이런 걸 잘 못 빼는 경우가 있는데 2 곱하기 3의 10제곱에서 2 곱하기 3의 9제곱을 어떻게 빼니? 어떻게 빼요? 여러분 10제곱은요. 10제곱은 3을 10번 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3을 한 번 앞에 곱하고 그러면 3을 9개 더 곱하면 되겠죠. 맞아요? 네, 이거 3의 10제곱은 3 곱하기 3의 9제곱이죠. 그럼 요 동그라미 친 거 대신에 요 3 곱하기 3의 9제곱을 생각하면 이 앞에는 2 곱하기 3을 해서 6 곱하기 3의 9제곱 이렇게 되고 빼기 2의 3의 9제곱 이렇게 되겠죠.
잠시 요거를 여러분 생각해요. 머리로 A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6A 빼기 2A 이런 격이에요. 6A 빼기 2A. 6A에서 2A 뺀다고 하면 얼마예요? 4A잖아. 4A. 그러니까 3의 9제곱. 3을 9번 곱하는 건 좀 꽤 힘드니까 그냥 이 문제는 요게 답이다 라고 쓰면 되겠죠. 자, 이제 여기서 특별히 그냥 10번째 항을 물어봤지만 만약에 AN을 구하라, 실제로. 그러니까 일반항 AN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AN. AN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어떻게 구해요? S10에서, 아고 10 아니죠. sorry. SN에서 뭘 빼요? SN-1을 빼면 되는 거야. 자, 지금 한 방법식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SN 여기 써 있는 거죠. 2 곱하기 3의 n제곱 마이너스 1에서 n-1 대입한 거. 여기 n 자리에다 n-1 대입한 거. 뭐라고 쓰면 돼? 2 곱하기 3의 n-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여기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은 빼서 없어지고, 그 다음에 2의 3n제곱과 2의 3의 n-1제곱, 그러면 2 곱하기 3의 n제곱 빼기 2 곱하기 3의 n-1제곱. 앞에 설명했지만 또 한번 설명하면 이 3의 n제곱은요, 3이 n번 곱해진 거야. n번. 이건 n-1번 곱해진 거죠. 하나 적죠. 얘보다 3이 한 번 덜 곱해진 거야. 그러니까 얘 앞에 있는 거를 3 곱하기 3의 n-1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n-1번 곱한 거에 3을 한 번 더 곱하면 3을 n번 곱한 게 되겠죠. 그러면 이 앞에 거는 6 곱하기 3의 n-1, 뒤에 거는 2 곱하기 3의 n-1 이렇게 되니까 요거 빼면은 4 곱하기 3의 n-1 이런 형태의 식이 나오죠. 자, 정리를 하면 그래서 결론적으로 AN은 뭐냐? 일반항은 뭐냐? 4 곱하기 3의 n-1이다. 그런데 얘는 몇 번째부터 된다고요? n이 두 번째 이후부터 가능한 거고, A1 첫 번째 항은 아까 구했는데 첫 번째 항은 뭐죠? 예, 5예요. 5. 5라고 따로 써줘야 됩니다. 자, 이 수열을 잠시 살펴보면 이런 얘기죠. 실제로 위에다가 n 대신 1을 넣을 수 없다고 했는데 만약에 넣어보면 어떻게 돼요? 1을 대입해보면 값이 4죠? 1을 대입하면 4잖아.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지가 않죠. 예. 그러니까 이 수열은 좀 특이한 수열이죠. 뭐냐면 첫 번째 항은 5예요. 첫 번째 항은 5고 두 번째 항부터는, 첫 번째 항은 5고 두 번째 항부터는 위에 있는 여기 이 일반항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두 번째 항부터는 4, 3, 12 이렇게 되고, 세 번째 항은 여기다가 3을 넣은 거니까 9, 4, 24.
그죠? 맞나요? 36인가? 미안해요. <laughs> 36이죠. 구구단을 못했네. 9, 4, 36. 그죠? <laughs> 9, 4, 24래. 미안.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 뭐예요? 네 번째 항은 네, 4를 넣으면 27 곱하기 4니까 여기다 또 3을 곱한 게 되죠. 108. 이런 식으로 쭉 가는 수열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째 항부터는 등비수열이죠. 두 번째 항부터. 그러니까 첫 번째만 제외하고 두 번째부터는 등비수열인 이런 수열이 됩니다. 여튼 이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S를, 그러니까 합을 알고 있을 때 AN을 구하는 방법, 이렇게 SN에서 SN-를 빼서 AN을 구하고 그거는 몇 번째부터 성립한다? 두 번째부터 성립한다. 그럼 첫 번째 건 어떻게 구한다? 첫 번째 거는 첫 번째 합과 똑같다. 그래서 첫 번째 합을 주어진 문제에다가 1을 대입함으로써 이렇게 구한다 라는 걸 사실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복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 여러 가지 수열 할 때 또 계속해서 공부하시던지요. 어? 네, 놀지 말고. 또 바이.